만나고 싶은 스님이나 재가자를 초대하는 단박인터뷰 시간입니다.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무료 합동결혼식을 열어주고 무료 급식소를 운영하는 등 자비나눔 봉사활동에 앞장서온 스님이 있습니다. 50여 편의 영화에 스님으로 출연해 포교활동의 영역을 넓히기도 한 스님, 바로 21세기 한국사회봉사회 이사장 설산 스님입니다. 현재 백련사에 주석하고 있는 설산 스님을 양봉모 보도국장이 만났습니다.
네, 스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스님께서는 21세기 한국사회봉사회를 운영하고 계시는데요.
네.
어떤 곳인지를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 네. 예, 제가 이 단체를 만든 것은 1981년도에 만들었고요. 이제 그 국가에 이제 그 이재변이 났을 때 우리 단체 그 회원들이 현장에 직접 달려가서 그 밥, 반찬, 국 이런 걸 해가지고서 직접 배식을 해드리는 이런 봉사를 했고, 이제 그 말 그대로 사회봉사회입니다.
네. 스님께서는 21세기 한국사회봉사회 운영은 물론이고 또 어려운 이웃들, 가난한 커플들이 결혼식을 올릴 수 있도록 합동 결혼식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주선을 해오셨습니다. 지난 3월에는 45번째 또 주례 쓰셨고요. 또 합동 결혼식도 하셨는데, 이렇게 합동 결혼식을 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예. 그게 제가 그 81년도 이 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제일 처음에 시작한 게 그 결혼식입니다.
네.
이제 그 시기를 놓치거나 또 이제 사정이 어려워서 형편이 어려워서 결혼식을 못하고 사신 부부들이 그 당시엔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일체 무료로 결혼식을 해드리고, 또 이제 합동으로 하는 것은 예식장이나 그 구민회관에 가서 이제 열상, 섬상 이렇게 합동을 해드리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 혼자 꼭 하겠다는 분들은 우리 절에서 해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네. 이 스님 주선하에 결혼식을 좀 올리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 지역이나 종교나 나이나 이걸 모든 것을 떠나서 그냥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네.
아무 조건이 없습니다.
네, 네.
예.
예, 스님께 전화 드리면 스님께서 이제 다 해주시는 거네요.
예. 예.
그리고 특히 영혼 결혼식도 추진을 해서 많은 인연을 맺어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좀 의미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예, 영혼 결혼식도 제가 그동안 예, 모두 합치면 한 500여 쌍 해드렸습니다. 영혼 결혼식은 이제 결혼식만 해드리는 게 아니고 영혼 결혼식이 끝난 후에 천도제까지 해드리죠.
네.
그것도 한 29년 동안 했는데 지금은 아가씨 처녀 영가가 없어서 사실은 지금 못하고 있어요.
네.
처녀 영가가 지금 구합니다. 20년 전에는 총각이 귀했는데 지금은 반대로 아가씨 처녀 영가가 아주 귀해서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네. 예, 그런 분들도 이제 또 스님과 함께 연락을 하셔서 함께 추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홀로 계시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무료 급식소 또 백년자비원을 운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네.
법회가 끝나고 그분들과 함께 이렇게 공양을 하시는 모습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무료 급식소 운영에 좀 어려움은 없으십니까?
예, 어려움이 많죠. 제가 금년 한 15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65세 이상 고령자, 65세라고는 하지만 80, 전부가 거의 다 80세예요.
네.
80세 넘은 분들도 많고요. 이제 홀로 계신 분들, 또 정부 그 지원을 받는 이런 분들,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하루에 한 100여 명 이상 매일 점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이 각박해진 세상 인심 속에서 소외당한 사람들을 위해서 종교인이 앞장서야 된다, 이런 말씀을 늘 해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정신적 보시를 강조해 오셨는데요. 요즘 같은 시기에 정신적 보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우리는 그 누구를 막론하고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태어날 적에는 알몸으로 태어납니다. 알몸으로 태어나서 마지막 돌아갈 때는 주머니도 없는 수의 한 벌, 겨우 수의 한 벌 얻어입고 돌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조금 열고 우리 주변에 그 소외당하고 불쌍하게 사는 분들을 위해서 자비와 사랑을 베풀고 또 그들의 고통과 괴로움을 같이 나눈다면 우리가 더불어 잘 사는 사회가 하루빨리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참 요즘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참 우리 국가적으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스님께서 이 좋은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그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건 어느 누구의 탓도 아니고 우리 국민 모두의 탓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런 게 각성을 하고 다시 생각하고 앞으로 정말로 잘 해야 되겠죠.
네. 네, 스님, 스님 바쁘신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